옛날 옛날 한 옛날에 대구 팔공산에 열 명의 친구들이 살았어요. 열 명의 친구들은 동화책을 벗어나 사람이 되고 싶었어요. 그래서 매일 팔공산과 계곡에 가서 산신령께 빌었답니다. 제발 저희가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. 그때 갑자기 하늘에서 팔공산 산신령의 목소리가 들려왔어요. 너희들이 각자 한 가지씩 물건을 정해 작품을 만들어내어라. 만일 너희들이 명인 명장이 되면 진짜 사람이 될 수 있을 것이다. 말이 끝나자마자 갑자기 열 명의 친구들이 현실 세계로 순간이동을 하게 되었어요.
아야, 여기가 어디지? 뭐야? 야, 산신령님이 우리에게 사람이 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셨으니까 빨리 움직여보자. 영차, 슝. 아, 아이쿠, 아이쿠. 여긴 어디지? 얍! 이리로 가볼까? 얏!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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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리 안 나와? 와, 정말 멋진걸?
대구의 명인 명장이 되기 위해 노력한 열 명의 친구들의 작품을 한번 만나볼까요?
사과 모양 보석함.
대구 상징 캔들.
전통과 전통의 콜라보 조화.
팔공산 독수리 팔수리요.
대구사랑!
신천수달. 대구의 아름다운 얼굴 연적.
달구벌 전통지연 방패연.
팔공산 전기.
사과 디퓨저.
열 명의 친구들은 명인 명장이 되어 드디어 진짜 사람이 되었어요. 열 명의 명인 명장들은 이후에도 대구의 문화를 발전시키기 위해 노력하며 행복하게 살았답니다.